ようこそクックドゥコリア。おうちコリアがやってきた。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요리를 해볼 건데요. 제가 일본 마트에서 이런 걸 발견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일본의 유명한 식재료? 조미료 회사 중에 아지노모토가 있잖아요. 아지노모토에서 cookdo 코리아라는 시리즈가 나와서 한국 음식 양념이 출시됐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광고를 보다가 진짜 궁금했는데 마트에 가서 있어서 사왔어요. 이게 종류 시리즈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제가 산 거는 토후찌개, 두부찌개와 양념, 고기 양념입니다. 요거를 사용해서 오늘 한번 혼밥을 차려 먹을 거고 얼마나 한식의 맛이 나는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전! 일단 찌개를 먼저 끓일 건데요. 이 두부찌개에 들어가는 재료를 보니까 두부 그리고 돼지고기 삼겹살, 물, 그리고 배추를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그 고기 볶을 때 필요한 양배추를 사놓은 게 있거든요. 걔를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념 고기에도 삼겹살이 들어갈 거고 캐비츠, 양배추가 들어가고 부추를 넣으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부추 말고 저는 집에 있는 쪽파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 중불인지 강불인지 이런 것도 나와 있거든요. 되게 친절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부도 잘라줘야 되는데 두부는 요 찌개 두부 한 팩을 사용할게요. 두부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반 팩 만들면 한 번에 다 먹을 것 같아요. 두 스푼을 넣으라고 해서 기름 2스푼. 100g. 강불에서 볶아줍니다. 400ml를 넣고요. 약간 마늘 향이 강한데요? 어? 아주 되게 밍밍해 보이는 비주얼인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바글바글 끓어서 채소를 넣을게요. 두부까지.
조금 특이한 게 오이를 먼저 넣은 다음에 양배추를 먼저 볶았다가 빼라고 돼 있거든요. 양배추 볶음부터 먼저. 좀 양배추를 아삭아삭하게 식감을 살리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양배추, 아까 볶아놨던 양배추랑 쪽파를 넣어줍니다. 어머, 저거 뭐야? 얘는 강불. 이렇게 한상 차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와! 아니, 이게 생각보다 비주얼이 진짜 그 패키지대로 나왔어요. 요 두부찌개 이렇게, 그리고 요 양념 이렇게. 먼저 두부찌개를 먹어볼게요. 국물이 오, 생각보다 얼큰한데? 두부를. 이거 무슨 맛이냐면 이거 약간 순두부찌개 맛 나요. 오, 근데 확실히 엄청 매콤한 맛보다는 살짝 달달한 감칠맛? 아지노모토의 맛. 그래서 신기하게도 밖에서 사 먹는 맛이 납니다. 진짜 완전 한식의 맛이 나요. 맛있는데?
맛있습니다. 그리고 첫 맛은 생각보다 칼칼한 것 같은데 솔직히 맵진 않고 약간 감칠맛이 엄청나게 나는 찌개예요. 추천! 일본에서 한식 먹고 싶을 때 딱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사실 엄청 기대됐었는데 요 양념 윤기가 일단 자르르 흘러서 약간 일본에서 중화 식당에 가서 시켰을 때 비주얼이거든요. 먹어볼게요. 약간 제육볶음 비주얼이잖아요? 근데 엄청 달아. 약간 그 간장으로 재운 것 같은 맛이 나거든요. 윤기가 엄청 잘잘 흐르는 만큼 물엿 같은 게 좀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인데요. 좀 개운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고추나 고춧가루를 조금 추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조미료 회사에서 만든 거다 보니까 확실히 입에 짝짝 붙는 맛은 있어요. 약간 밖에서 사 먹는 것 같은 그런 조미료 맛이 나요. 이 고기 양념도 그렇고 이 찌개도 그렇고 완전 한식이라고 하기에는 어딘가 조금 덜 매워서 그런지 살짝 중화풍 느낌도 나거든요. 일본식 중화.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아지노모토에서 나온 거라서 그런지 그 조미료에 딱 입에 착 감기는 맛이 진짜 강합니다. 그래서 요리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나 일본에서 한식풍으로 뭔가 간단하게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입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 닭갈비 양념은 조금 매운 것 같더라고요. 다음에 리뷰할 수 있으면 그것도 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치 코리아가 예쁘다.